할아버지는 나에게 미안하다고 했다. 내 고등학교 졸업식에 참석해 뉴욕으로 옮기는 것까지 할아버지가 구해준 아파트를 체크하고 학교 구경을 하는 것까지 마치고서는 나와 호텔에서 하룻밤을 지낸 후 다음날 공항으로 데려다줄 큰 고모의 렌트카를 기다리며 커피를 마시던 호텔 앞 스타벅스에서 창밖을 내다보며 그랬다. 할아버지의 이 사과는 나에겐 무슨 신화처럼 느껴지는 할머니가 전해준 이야기 속에서 할아버지가 내 엄마를 집에서 쫓아낸 일에 관한 거였는데 나는 할머니의 해석 외에 다른 관점으로 그 일에 관해 들어본 적이 없는 데다 할머니의 평소 언어 습관과 사고의 방식을 감안해 과장 혹은 거짓이 섞여 있을 수 있다는 걸 잘 아는 터라 어디부터 어디까지 믿어도 된다는 확신은 미뤄두고 살았는데 할아버지의 이 사과로 그 사건이 완전히 신화는 아니었음을 확인했다. 내가 너랑 네 애미를 떼어놓고 마음이 안 좋다고. 네 애미는 애는 곱고 착했다고. 그건 네가 알아야 된다고. 나 죽으면 이 집안에 너 챙겨줄 것들은 한 놈도 없다고. 아주 못된 것들이야. 돈밖에 모르는 것들. 내가 그래서 눈을 못 감아. 너는 절대 걔들처럼 되지 말라고. 나쁜 것들. 그래도 네 엄마랑 다시 만나는 건 안 돼. 알았니? 내가 큰 고모와 아빠에 대해 속으로만 하던 생각을 할아버지가 소리내어 읊어주니 솔직히 속이 아주 시원했고 나는 그들과 다르단 걸 알아주니 눈물이 날 만큼 고마웠다. 아기 때부터 나를 키워 내가 어떤 사람인지 누구보다 더 잘 알아야 할 할머니라는 사람은 세화여고 뽑으라고 여기 사는 건데 어디서 똥통학교를 뽑아왔어 라며 식칼을 들고 너 죽고 나 죽자 라고 했고 내 잘못도 아닌 일에 수위 높은 폭력을 행사한 자신의 잘못은 전혀 아랑곳하지 않으면서 더 이상 인내하지 못하고 할아버지에게 미국으로 보내달라 전화를 거는 나를 향해서는 그래, 너도 돈이 좋지. 나를 버리고 돈 쫓아가지 라고 했는데 돈이라면 그 시절 여성으로서 재산의 절반을 받고 이혼하고 항상 입버릇처럼 하던 본인 자랑 속 본인이 맞아 그 시절 여상 졸업, 한국은행 근무하던 그 머리로 돈 관리도 재테크도 기가 막히게 잘해 돈도 많은 사람이 할 이야기는 아니지 않나 생각되었고 무엇보다 나는 할머니가 말하는 그런 사람을 세상에서 가장 천박한 사람이라 여기는 사람인데 나에게 그런 말을 하니 진심 오만정이 다 떨어졌다. 그 정떨어짐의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 하면 아빠와 싸울 때마다 아빠에게 심한 욕을 듣고 정신병자 라는 말을 들었던 할머니를 불쌍하다 느끼고 내 아빠를 패륜아라 여기며 벌레보다 싫어했던 그 모든 세월이 무색하게 갑자기 그 모든 순간들이 필름처럼 차르륵 되감기로 롤업되며 실은 아빠 말이 다 맞았다고, 아, 이래서 아빠가 그랬구나 하는 마음까지 들 정도였다. 이런 말을 하면 어떤 사람들은 분명 나를 가리키며 어우, 지 애비랑 할애비랑 똑같네, 아주 아주 친가 쪽 피가 줄줄 흐르네 라며 비꼬겠지만 거기에 대한 나의 반문은 아이가 부모를 닮는 게 그 아이의 잘못인가요? 굳이 유치하게 잘못한 사람을 짚어내자면 님들 아이가 닮았다고 욕을 하고 치를 떨 정도로 싫고 나쁜 사람을 못 알아보고 결혼을 해 애먼 이세까지 그런 더러운 유전자를 갖고 태어나게 만든 님들이 아닌가요? 인데 여기에 또 뭐라 할지도 뻔하다. 어우 그래 니 잘났다. 아주 한마디도 안 치고 따박따박 싸가지가 없어요. 나의 대답은 어떤 이유로든 본인이 선택하게 된 배우자를 쓰레기 취급하고 그것도 모자라 아무 잘못도 없이 그 유전자를 받아 태어난 애먼 아이들을 화풀이용 욕받이로 이용하고 본인 편을 들지 않으면 그 아이의 근본을 모독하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는 본인 인성이나 돌아보시죠. 님 같은 분들이 밥 먹듯이 하는 신세 한탄 중에 서방복 없는 년은 자식복도 없다가 있던데 그 말이 정말 맞는 백 퍼센트 선한 피해자나 희생자도 분명 있겠지만 다 그럴만해서 남편도 자식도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까지 들게 만드는 님들의 그런 말본새나 한번 진지하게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다. 어차피 싸가지 없다고 찍혔을 김에 하고 싶었던 말을 다 하는 게 좋겠다. 그것이 팩트라면 사람 아픈 곳을 콕콕 찔러도 상관없다는 세상이고 인간들이고 나 역시 그런 할머니에게 셀 수 없는 찔림을 당하며 자라왔고 거기에 비하면 이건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고통일 테니까. 게다가 난 단 한 번도 이런 마음속 울분을 할머니에게 털어놓거나 대든 적도 없으니 이제 와서 이 정도 말을 할 자격은 있다고 생각된다. 나 아니었으면 고아원에 보내줬을 건데 고마운 줄 알아야지. 너는 성적 제대로 안 받아오면 나한텐 아무 의미도 없어.
내가 항상 하고 싶었던 말은 아닌데요. 할아버지도 저를 원하시고 나중에 만난 엄마도 저를 원하셨던데요. 할머니 아니셨어도, 아니 어쩌면 할머니가 아니었으면 저는 더 잘 살았을지도 몰라요. 그리고 자꾸 키워주셨다 공치사 하시는데 솔직히 그거 다 할머니가 할머니 아들 잘못 키우셔서 생긴 일 아닌가요? 혼전 임신, 막말, 한량, 새엄마 폭행, 마마보이, 어느 하나 할머니가 비난을 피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? 태어나서 너무 죄송한데요. 저도 이런 집에 태어나지 않아도 될 선택권이 있었다면 절대로 안 태어났을 건데요. 낳아주신 은혜요? 무슨 중대한 사명을 띠고 목숨을 걸고 아기를 위해 이 한 몸 희생하시겠다고 마음먹고 행하신 위대한 미션이었나요? 섹스가 하고 싶으셔서 하신 거고 그 결과가 임신인 거잖아요. 그런데 왜 그걸 내 몸을 통해 나왔을 뿐 나와는 완전히 다른 인간을 멋대로 조종하고 본인 공허함 채우는 도구로 이용하는 데 편리할 지렛대로 이용하시는 거죠? 제발 좀 우기지만 마시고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셔요. 제 말의 어느 부분이 틀린지. 틀린 건 아니지만 세상은 그렇게 너 혼자 잘났다고 사는 게 아니라고 하겠지도. 그래도 어른들이 일궈놓은 세상이고 어른들이 낳아주신 목숨이고 어른들이 키워주신 은덕이고 이딴 세상도 다시 가져가시고 목숨도 거둬가시고 다 다시 가져가시라고 말하고 싶은 게 나의 솔직한 심정이다. 할아버지는 단 한 번도 나에게 공치사를 한 적이 없다. 그 많은 학비와 생활비를 오래전에 이혼해 법적인 의무가 전혀 없는, 그것도 자기 멱살을 잡고 쌍욕을 한 아들의 딸을 위해 전부 내주면서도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한 적도 사생활 간섭도 한 적이 없고 언제나 네가 알아서 잘하니까 똑똑하니까 믿는다 고 했고 돈을 내주는 사람으로서 충분히 할 수 있는 말들도 한 적이 없다. 영화 전공을 하려고 택한 대학에서 딴따라가 될 거냐? 곧 절대 안 된다고 한 게 할아버지 권리 행사의 전부였다. 생신이나 중요한 날마다 선물을 보내면 매번 어이구 야, 내가 너 쓰라고 준 돈을 너나 쓰지 왜 이런 걸 사서 보내냐? 고 했다.
아이들도 눈이 있고 뇌가 있고 가슴이 있다. 아무리 세뇌시키고 현혹해도 결국엔 누가 더 나쁜 사람인지 스스로 판단하게 된다. 할아버지가 남편으로서 또 아버지로서 내 할머니에게 내 아빠에게 진짜로 나쁘게 한 부분이 있을 것이다. 그것 또한 팩트는 맞다. 그러나 나는 그의 손녀로서 그가 나에게 어떻게 했느냐에 근거해서만 그를 평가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다. 피해자라고 자신을 평생 여겨온 사람들에게는 냉정하게 들리겠지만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느냐에 대해서도 일방적이 아닌 연동적 선상에서 판단해야 맞다고 생각한다. 이 세상 모든 일들은 또 모든 관계는 상호작용이니까. 아주 특수한 사이코패스, 소시오패스, 나르시시스트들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경우들은 분명 상호작용의 결과물이 맞다. 나는 내 할아버지를 잘 알지 못한다. 알 기회가 물리적 시간이 없었다. 하지만 우리 집에서 내가 그나마 제일 좋은 사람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나는 할아버지다. 할머니는 두 번째이다. 객관적으로 싫지만 그래도 아빠나 엄마처럼 아무 의미가 없지 않다. 아니, 오히려 의미가 나에게 준 영향은 말로 다 할 수 없을 만큼 크다. 나는 손녀로서 그녀에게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다. 그건 기분 좋은 날이면 그녀 스스로도 인정하던 팩트이다. 너는 정말 내가 거저 키웠어. 한 번도 날 힘들게 한 적 없고 그 흔한 감기 한 번 걸린 적이 없어. 나는 정말 네 덕분에 그 긴 세월을 살았어. 네가 내 남편이었고 아들이었고 친구였어. 너는 내 자식들하고는 달랐어. 다행이야. 네가 친탁 안 하고 외탁해서. 그렇게 어른들 기분에 따라 나는 친탁한 아이도 됐다가 외탁한 아이도 되고 엄마가 창녀인 아이도 됐다가 애 자체는 고운 애의 아이도 되었다. 할아버지를 미워해야 은혜를 아는 애도 됐다가 할아버지에 고마워해야 은혜를 아는 애도 됐다. 뭐가 어찌되었든 그 혼란 속에서도 나는 나쁜 쪽보다는 착한 쪽에 속하는 인간으로 자랐고 이렇게 속에 쌓아놓은 말을 할 때 보면 굉장히 냉정하고 날카로운 면도 존재하지만 알고 보면 속 깊고 여린 사람이라는 걸 내 스스로 알기에 죄책감이나 자괴감 따윈 나에게 없다. 내가 옳다고 믿는 대로 내 신념대로 되도록이면 행복하게 잘 살다가 오면 그게 진정한 의미의 효도라고 나는 생각하고, 언젠가 할머니 할아버지를 다시 만나도 내 양심에 부끄러운 게 없이 잘 살다 왔다면 반갑게 맞아주실 거라고 나는 생각한다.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정확히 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지만 오늘 밤에 잠들어 내일 그대로 깨어나지 못한다 해도 후회되는 일이 없고 미련에 남는 일이 하나도 없다면 그걸로 된 게 아닌가 싶다.